자, 마지막 경기 시작합니다. 자, 오늘 예, 마지막 경기 best of three 한 시간짜리 경기를 하고 바로 시작하고 있는 레페로와 핀디드. 한 오 분 정도 쉰 것 같은데요. 자, 바로 출발해주고 있고요. 자, 이번 판의 승자가 자, 팔 강으로 올라갑니다. 내일도 이 시간에 예, 경기가 있습니다. 자, 쇼비 쇼카미, Armored Assault, 그리고 가드랍 Combine 담주고요. 자, 핀디드 같은 경우는 일 tier 지어주고 있고, 지휘관으로는 자, Mechanized Assault, German Mechanized, 그리고 Spearhead를 들고 왔습니다. 양쪽 다 지휘관 ban을 가드모타랑 이제 예거 Infantry, 동독의 예거 Infantry를 했기 때문에 둘 다 없는 상황이에요. 둘 다 이제 안가 뭐, 뭐 이제 그 지휘관을 피한 게 아니라 서로 ban을 해버려가지고, 자, 그럴 필요가 없던 거죠.
Fresh conscripts have arrived.
땀 먹는 Pioneer. 자, 진입병도 올라가지고 있고, 자, 엔지니어만 아래쪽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면은 일단은 엠지, 자, 척탄 다 올라오는 동독이 위쪽 victory point랑 기름 먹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데, 자, 소비에트 어떻게 할지. 일단 땅 빨개지니까 바로 들어가는 거죠. 바톤 터치 해주면서 진입병 건물에 들어가서 일단 최대한 괴롭히기. 자, 피오씨아이 보이니까 바로 빠지겠고요. 자, 엠지는 고민할 수밖에 없죠. 어디로 갈지. 아, 일단 진입병 고민하고 아래쪽 내려가는데, 아, 이대로라면은 소비에트 바로 빠지죠. 그렇죠. 엠지 거치 하지만 바로 빠지는 진입병. 자, 하나 munition 가지고 있고, 진입병은 일단 이렇게 자, 땅 먹고 있고, 엔진에 아, 철조망까지 쳐주고 있습니다. 물론 이 기가 나온다 그러면은 이제 의미가 없겠지만, 이 기가 나오기 전까지는 의미가 굉장히 있죠. 계속 돌아다니는 진입병, 피오피에 엠지피에 돌아다니면서 계속 견제해주고 있습니다. 네, 눈치 싸움 들어가지고 있는 양쪽 진영. 하지만 이렇게 될 경우에는 소비에트 굉장히 유리해지고요. 레페로가 첫 경기처럼 이기죠. 건물 들어갑니다. 진입병 그냥 아예 엠지택이 척탄, 자, munition 먹어주고 있고, 아, 그 사이에 이미 아래쪽 다 먹고 있는 소비에트 유니언 피포까지 먹어준다면은, 그쵸, 한 명에 한 명도 안 죽고 벌써 반을 먹은 상황입니다. 진입병 돌파, 엠지 풀고요. 일단은 엠지 방향, 아, 거치 풀고 와주고 있지만 늦었죠. 진입병들 그냥 돌파해서 아래쪽 내려가지고 있고요. 자, 샌드백 끼워주고 있지만, 자, 그린커 끼더라도 일단은 여기서 이기더라도 독일은 이미 진 싸움이에요. 이미 졌어요. 땅을 투기해서 이미. 자, 옆에 있는 거 이거 쏴야지. 이걸 쐈어야 되는데, 자, 이걸 쏴버린 상황. 잘 안되죠. 중립화시키고 그냥 빠지면 되고요. 계속 이동이 중립병. 엠지에 진짜 말 그대로 우왕좌왕하고 있습니다.
음.
Enemy forces are capturing our supplies.
자, 계속 일단은 밀어붙이고 있는 소비에트 유니언, 그리고 헤매고 있는 자 동도
Soviet H Q, no enemy forces capturing supply sector. Enemy forces are attempting to capture our territory.
보는 중
The enemy has cut off a sector.
버티는데 일단은 아 이제는 완전 떼었고 도망가야죠.
We are losing territory. We need to re-establish our supply lines.
We have been granted access to superior arms and soldiers.
돌린 중 에미 적탄 이동 중
Lenient Voroshilov one tank ready for deployment, comrade.
대기해주고 있고 땅 먹는 중
Workers of the Soviet Union.
엠지, 아 돌파합니다. 자, 가드라이브 콤바인당 똑같이 가서 복수해주나 이거.
The enemy is attempting to steal our sector.
자, 아래쪽에는 아예 가지도 못하고 있는 동도. 위쪽에서 계속해서 전선을 형성하고 있는데 그마저도 뚫리고 있습니다.
Guards troops ready for action.
이거는 삼십 분 만에 끝나요. 이거는 일단 가드라이플 이쪽에 있는 일반 거점 먹으라고 핑 찍어줬고요.
Planted!
대기 중, 땅 먹는 중. 아, 중립화만 하고 계속해서 이동해주고 있는 직립병. 다 먹을 필요도 없다는 거죠. 예. 말려 죽이겠다는 겁니다. 자, 이 준비 중 힐링하고 나가야 되는데 힐링도 못하고 나갈 정도로 급박한 상황입니다.
The territory is out of contact.
자, 이가 나온다고 해서 극복될 것 같진 않아 보이고요. 그쵸. 중립화만 하고선 이동.
이동중.
A sector is at risk. Our territory is falling into enemy hands.
아, 지뢰 밟고 한 명 남은 상황. 이 맵을 공략할 때 동도에 공략하기 좋은 위치가 어디냐면은 이 위입니다. 여기다가 엠지 거치해주고 땅 먹고 샌드 박은 다음에 초반에 버티다가 이제 후반 넘어가서부터는 여기를 이제 아래쪽을 먹는 게 좋거든요. 근데 아무것도 못했죠. 대기 중. 이동 중. 이동 중. 히어로 이동. 위로 가고. 빼기. 뒤에 죽었고.
Enemy forces are securing our territory.
빼기. 이동 중.
We are losing a sector.
이동 중. 죽여주는 중.
The enemy has broken our supply lines.
아, 이거 <laughs> 중계해 할 이유가 있나? 이거 그냥 일반 공방에서 너무 일방적으로 썰리는 그림 딱 그대로 나오고 있어가지고 이거는 아, 소비에트가 너무 그냥 위치를 계속 잘 잡고 있어가지고 뭐 해줄 말이 없습니다. 이거는 그냥 끌려다니고 있는 거죠. 이거는 특다의 책으로 이를 두 대 갈 수밖에 없어요. 수를 던져야 됩니다.
The enemy is taking our territory.
이제부터는요. 이 두 대 가가지고 빠르게 이제 계속해서 보병들 갉아먹는 식의 플레이 해줘야 돼요. 이거 말고는 이제 수가 없기 때문에 동독이 여기서 팍을 뽑고 버티는 플레이 한다?
Our lines of supply are disrupted.
네, 그냥 이거 munition 먹다, 먹, 먹다가 끝내. munition 먹다가 기름 올라가지 못하고. 소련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삼 tier 그냥 skip하고 사 tier 가서 K구역 가세요. 기름 모였습니다. 벌써 이미 삼 tier 칠십, 사 tier 기름 백, 그럼 백칠십인데 지금 현재 팔십 기름이 나왔지.
The enemy is taking what we have secured.
이백오십 기름이랑.
A squad of pioneers has arrived.
건물 짓는 사이에 기름 모이는 거 생각하면 K구역 바로 나와요.
We have a fresh grenadier squad.
지스하고 진입 이동 중. 단지 맨파워 없는 것 뿐이죠. 엔진이 이제부터 지어냅니다. tier tech. 아, 와서 맞아주고 있는 엔진이 기스한테 맞고 또 집에 가야죠. 수리하러. 아, 실수엔 척탄병을 다섯 군데 갑니다.
The enemy is gaining a foothold. We are down to three hundred points.
네, 보시는 중.
Our opponents are seizing a sector.
아, 전판에 한 시간 경기에 모든 기력을 다 쏟아부은 나머지 아, 할 수 있는 게 없는 건가요? 자, 그래도 압도적인 숫자로 일단 돌리고 있죠. 자, 지뢰 제거해주고 비포로 가주는 상황. 십 분 만에 이백 점 깎인 상황. 이십오 분에 삼십 분 경기 나온다는 게 이거예요. 이유가. 삼 tier를 지어주고 열심히. 맨파 모자라 사 tier 못 치는.
A pack gun is ready for orders.
음. 그리고 가야죠. 긁어주고 또 쌍각. 이 빠집니다. 오척탄의 투표 엠지파. 일단 석탄병을 더 가는 플레이 해줬는데 전차 나온다. 이거 진짜. 오우, 총탄 맞고선 일단 네 명 사망. 갈아야 돼요. 갈아야 돼요. 갈 수 있죠. 멈춰서 일 점 사. 갈아야 돼요. 못 가나요? 아, 모자랐어요. 자, 그래도 진입병 일단은 다수 사망하고 가는 상황.
It feels like it's there, but it's not. Enemy has spotted us. Somebody please shoot that Flammenwerfer team!
The enemy is attempting to steal our sector.
자, 일단 기름 회복해주고 있는 소비에트. 사 tier까지 지역 대함 사칠육 준비되고 있고요. 동독도 이제 battle phase 자, 올려주고 있죠. 이미 대함사 칠십육을 뽑고 기름이 팔십입니다. <laughs> 여러분들. 대함사 칠십육을 뽑고 기름이 팔십이에요. 팔십. 엄청난 격차입니다. 이쪽은 battle phase 겨우 올려서 오십인데, 아, 기름 팔십, 대함사 칠십육 준비되고 있고요. 진병 이동, 지스 이동 중 대기. 자, 어떻게 마무리 해줍니까?
Our industry grows to support us.
자, 밀어내는 중.
Enemy forces are securing our territory.
네.
We are losing a sector.
조금만.
The enemy is taking our territory.
오, 안 맞고 있죠. 일단 좌우전차 가려고 노력 중이죠. 일단 보병이 많기 때문에 스토그를 가도 됩니다. 스토그를 가가지고 전차만 맞고 엘엔척 한 명 갔다가 이제 쓸어버려내는데, 보병이 많다 그래서 자신의 멀티태스킹 능력이 올라가는 건 아니에요. 또 자꾸 자꾸 이제 계속해서 불리한 싸움 해주면 안 됩니다. 빠지고 있다 사출.
Our opponents are seizing a sector.
제세기 바로 아래쪽 내려가지고 있고요. 자, 사 호 전차를 준비해주고 있는 상황. 자, 소비에트는 여기서 뭐 갈지 케이브형 갑니까? 아니면은 카추사 갑니까? 쌍철도 비벼주고 있는 가드랄프 긁어주고 있고 먼저 한 명 사망. 샌들이 터져가지고 일단 의미가 없죠. 이거는 도망가야죠. 도망가야 돼요. 음.
The enemy is attempting to steal our sector.
긁어주고 있고 이동 중 천천히 천천히 일단 전진해주고 있습니다.
Uh, Panzer four is ready for battle.
잘 봐주시고 있고 엘 칠십육 전진 일단 못해주고 있습니다.
Enemy forces are securing our territory.
긁어주고 있고요 지금. 한 방. 아, 일단 지스타체 빗나가고요. 자, 케이블은 준비되고 있는 레페로. 소비에트 일단은 비코도 일단은 기름도 많은 상황이지만 저 대함사칠육 올리는 사이 살짝 밀려가지고 약간 분위기를 좀 빌, 내, 내주긴 해줬어요. 하지만 일단은 기름 많고 해, 생각보다, 아 잠깐 죄송해요, 말이 꼬여가지고. 일단 생각보다 이제 기름이 많기 때문에 이 다음에 케이블 다음에 카추사 가면 끝이에요.
Our opponents are seizing a sector.
아니면 전판에 당했던 것처럼 대함사칠육 웨이브를 보여줘도 상관없고요.
The enemy is encroaching on our territory.
The enemy has taken our supply sector.
아, 그냥 사십육과 케이브이원. 아, 첫 한 명 갈아버리고요. 벙커 부셔도 되죠, 이거는요. 사오전차 이 일단 위쪽에서 헤매고 있는 사이에 본진 나가지고 깽판 부리고 있는 케이브이원.
We are losing a sector.
거기다가 이까지 마무리 땀 칠육 한방 놓고 마무리 해주고요. 아, 파크 빗나갑니다.
Enemy is inflicting losses upon us.
벙커 터지고. 아, 전판에 한 시간 경기가 무력해지고 있죠. 무엇을 위해 한 시간 경기를 했는가? 응? 이렇게 되면 증명할 수 있는 건 단 하나죠. 소련 때문에 소련 잡아 이겼다는 겁니다.
Fragmentation bombing can begin at any time.
아, 지방 소병.
We now have access to mortar half-tracks for mobile indirect fire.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지만 핀리드의 가장 단점이 소련이 오핑이 문제가 아니라 소련만 해요.
Tanks now have defensive smoke capabilities.
공방에서. 거의 뭐 독일을 하는 거를 잘 못 봐요. 거의 주력으로 소련 플레이를 많이 하기 때문에 사실상 소련 플레이 위주란 말이에요. 그럼 한마디로 이제 소련을 잡았어야 이제 이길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건데 소련을 못 잡았다는 얘기죠.
You have a Tiger to deploy.
그리고 사실상 말하자면 소련을 못하는 고래는 없습니다.
The bunker is now a field hospital. The enemy is taking our territory.
칠로 일단 위로 올라가는 중. 스매 밟고 올라가주고 있고요.
Enemy forces are securing our territory.
전진 올라온 다음에 그냥 몰 전진이 되죠. 그냥 던져주고 있고요. 아, 전진 조심해야죠. 아, 방향은 좋아요. 아, 근데 부시 때문에 안 보이고 있고요. 하나 어택 당겼던 곳 돌파 성공. 아, 사오전차 태양친구 상대해주면 되고요. 지수도 있기 때문에 충분히 상대 가능하죠. 아, 파괴 붙어버린 케이브이원. 아, 도망갈 수가 없어요. 끝났습니다. 스토브를 급하게 가는 중. 스토브 나오기 전에 팍 다 갈려요. 아, 대규모 단독 팍 끊어졌지만 팍 동쪽에 갈릴 것 같은데요.
Supply sector under attack.
심지어 얼마나 바쁘면 엘엠지, 엘엠지도 못해. 엘엠지도 다 갈리고요. 피오 갈려가지고 저 바로 죽자마자 바로 갈리고요.
We have lost a Pekka.
이 팍 하나 부셔지고 아이엘투까지 날라옵니다. 아이엘투까지 집가는 초탄면 긁혀가지고 갈리는 거 아닌가 이거? 아, 이게 안 갈리네. 하지만 팍은 갈렸고요.
부셔버리고 사오가 일단 내려와 봤지만, 아, 초토화된 독일 병력들 인구수 벌써 두 배 차이, 두 배 차이.
We have lost an M G T.
칠십팔 대 삼십오.
The enemy is attempting to steal our sector.
삼팔 엠파. 스토브가 나온다고 할지언정.
We have two hundred points remaining.
아, 이백 점, 이백 포인트 remaining. 진짜 말 그대로 케이브이 쇼크면 케이브이 쇼크. 비퍼 먹으면서 지스 거치 대기. 스토브 나왔지만 지스 이미 대기 중이고요.
The enemy has driven a wedge in our lines.
지스를 피해서 크게 움직이는 그림 같아 보이지만 어디로 가나, 어디로 가나요? 뒤로 빠지고 지스
Our opponents are seizing a sector.
미래가 없습니다. No more future. 오, 오케이, 잡아주네, 잡아주네. 한방.
Territory is out of contact.
일단 짱사 칠육은 빗나가고요. 오판.
The enemy has broken our supply line.
아, 사오 터지고 스토브도 마치 딸려 나오고 있죠. 지스 맞고 필본이, 아, 아, 터지는 순간에 나가네요. 아, 지지. 레페로가 이십삼 분 만에 자, 빈디를 상대로 압도적인 승리 가져갑니다. 이, 삼, 이십일 초 만에 결국에는 레페로가 이 대 일로 이기면서 자, 오늘 승리를 가져갑니다.